산골남자 지금 이제 저녁 바다에 지금 나왔는데요. 숭어를 지금 찾고 있어요. 자, 숭어를 여기 있습니다. 오, 야, 바로, <laughs> 야, 바로 이렇게 뒤집어져, 뒤집어져. 와, <laughs> 배가 막 뒤집어지고 있습니다. 기절했나? 기절한 것 같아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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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제가 한번 확대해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야, 얘, 오, <laughs> 얘는 벌써 기절해가지고 둥둥 떠있어요, 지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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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봐. <laughs> 야, 정신 차려, 숭어야. 오, 야, 두 마리밖에 없는 것 같은데, 지금? 아까 여기 엄청 많이 있었는데, 지금 두 마리만 있어요. 야, 옆에 있던 다른 고기도 막 떠오르고 지금 난리 났습니다, 지금. 야, 얘네 막, 야, 얘네가 눈에 서치를 비치니까 눈부셔서 얘네가 그냥 어쩔 줄 몰라요. 지금 막 신봉선 됐습니다, 지금. 와, 오, <laughs> 눈이 너무 부신가 봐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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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좀 차려봐, 야, 야. 물이 금세 빠졌어요. 아까 높은 데서 숭어를 여기 비쳤었는데 이곳에 있었는데 지금 안 보이고 있습니다. 아까 이쯤 여기 있었는데.
야, 여기도 숭어가 있을만한데, 혹시나 해서 봤는데요. 숭어는 없습니다. 야, 여기 뭐지? 아, 비늘이네, 비늘.
아, 이쪽으로 한번 다시 한번 찾아볼게요. 어디 간 거야?
자, 랜턴으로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야, 기절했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습니다. 위에서. 예. 여기 있습니다, 지금. 야, 랜턴, 오, 와. 아, 또 다쳤어요. 아, 얼른 쳤어야겠다. 야, 자, 한 마리. 랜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손 쓰라린다, 손 쓰라려. 왼쪽 손에 굴 껍데기가 박혔어요. 아, 얼른 두 마리만 더 잡아보고, 아, 이곳에 와서 다시 와서 뜰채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아, 분명 아까 이쯤이었는데 이쪽 어딘가, 벌써 떠내려간 것 같아요. 얘네가 어디 갔지? 아, 야, 이거 찾는 것도 일입니다. 와, 어디 갔니, 숭어야?
아까 여기 어딘가 있었는데?
어딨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 내 신발, 내 신발. 조심해야 돼. 지금, 어우. 아, 손에 막 피나고 지금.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야, 기절했습니다, 랜턴에. 야, 그래서 여기 지금 뻑뻑한 거 봐요. 랜턴에 지금 눈 부셔가지고. 우와, 자. 자, 두 마리 히트. 자, 두 마리 잡았습니다. 야, 고맙다, 야. 자, 두 마리. 두 마리. 자, 두 마리 잡았습니다.
아, 기절을 합니다. 그냥 불빛에. 어떻게 랜턴 이거 하나에 기절하죠? 아, 아무리 봐도 전 믿기지 않습니다. 정말 이 랜턴 이거 물건인 것 같아요. 다음부터 오신 분들 있잖아요. 랜턴 이거 가지고 그냥 고기 손으로 건지시면 돼요. 물 닿기 싫으신 분은요, 그냥 뜰채로 갖다가 올리시면 됩니다. 와, 저는 이제 맨손으로 한 번 더 한 마리 잡고 나가서 손 치료하고 그 다음 이제 뜰채로 한번 잡아볼게요. 야, 정말 이게 물건입니다, 물건. 랜턴. 야, 대단하다 이거 진짜. 어디지 고기야?
어딨냐? 어딨냐, 어딨냐? 어딨니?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갔다, 저기 있다. 저기 있습니다. 조심해서 가겠습니다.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야, 여기 떠있네, 여기 떠있네, 떠있네. 자, 랜턴으로 세 마리째. 으차! 기절했네, 기절했어, 완전. 야, 기절했습니다. 자, 세 마리 잡았습니다, 세 마리. 자, 세 마리. 야, 랜턴으로. 자, 랜턴으로 세 마리 잡았습니다. 야, 한 마리는 지금 얘. 그래도 날개, 얘. 오, 얘도, 오, 이제 깨어나려나 봐요, 지금. 아, 야, 넌 죽었냐? 얘는 완전 기절해 죽은 것 같습니다. 기절했어요. 야, 너도 죽었냐? 야, 야. 오, 살았네, 살았네. 살았어, 살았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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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괜찮냐? 괜찮아? 이거 완전 기절 뻗었네, 니들. 랜턴으로 불빛으로 숭어 맨손으로 잡은 산골 남자입니다. 제가 지금 손 너무 많이 다쳐서, 얼른 치료하고 다시 랜턴으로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피 너무 많이 나네. 안 되겠습니다. 너무 많이 다쳤습니다. 아, 집에 들어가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혹시 소독약도 있나요? 소독약 있나요?
있어요.
예, 소독약 좀 주시겠어요? 예, 예.
이쪽으로 오세요. 뭐 이런 식으로 있거든요. 밴드하고 에탄올하고 과산화수소하고.
예, 좀, 예. 아, 과산화수소도 한번 주시겠어요? 에탄올은 뭐예요?
에탄올 그러니까는 말 그대로 알코올.
아, 이거 그냥 이걸로 뿌려도 되겠죠? 이거하고 빨간 약도 있나요? 소독약?
예, 알코올은 뿌리시면 안 되고, 예.
예.
빨간 약은 없고 그냥 탄력 붕대하고 많이 찢어졌으면 탄력 붕대하고 종이 반창고가 필요하실 것 같은데.
예. 네, 네. 네네네네. 네네네네. 이렇게 한번, 네.
괜찮. 껍질 왜 돌 껍질 그 까이면 생각보다 피 많이 나고 아프고 쓰리고 아픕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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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실수해가지고, 네. 얼른, 네.
도시에서 오셨구나.
파상풍 주사 오늘 맞아야 될 것 같아요. 예, 수고하세요. 아, 자, 약 사왔습니다. 소독하고 숙소 가서, 소독하고, 빨간 약 바르고, 그러고 다시 오겠습니다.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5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치료 잘 받고 오겠습니다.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숭어를 한번 이 랜턴 이렇게 비춰서요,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와, 고기가 있는지 한번 확인하고요. 숭어가 있으면 뜰채로 건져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숭어 있다. 자, 뜰채로 잡아보겠습니다. 한 마리, 두 마리. 자, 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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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차. 자, 두 마리. 오케이, 히트, 히트. 야, 두 마리. 자, 한 마리 또 잡아보겠습니다. 자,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야, 세 마리, 세 마리. 미쳤어, 미쳤어. 세 마리. 자, 세 마리 잡았습니다. 세 마리. 자, 또. 여기 또 있다. 자, 세 마리 잡았어, 세 마리. 야, 어디야, 어디야. 야, 오지마, 오지마. 야, 야, 야. 랜턴으로 불빛을 비춰서 지금 현재 세 마리 잡았습니다. 세 마리. 야, 총 6마리네요. 자, 또 있나 볼게요. 자, 물속에. 자, 물속에. 이렇게 빛을 비치면요, 얘네들이 기절이에요. 불빛 때문에. 야, 침착하게 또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자, 그래, 뒤집어. 침착하게. 자, 저기, 저 앞에 제 배 깠습니다. 뒤집었습니다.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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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사라졌어요. 기절했었는데. 야, 아쉽다. 야, 기절했는데. 야, 얘가 불빛 때문에요. 얘들이 정신이 없었는데 없습니다. 야, 빛 때문에 기절을 해, 기절. 야, 니네 거기 있어봐. 또 있나 볼게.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여기 한 마리 또 있습니다. 자, 들어가! 그렇지, 히트! 으차, 네 마리. 야, 야, 또 잡았습니다. 뜰채로. 그냥 넣으면 나온다, 넣으면 나와, 넣으면 나와. 야, 어디 한번 보자, 여기 또 있나? 야, 랜턴 하나 있으면 그냥 <laughs> 숭어가 그냥 대물이 척척척 잡힙니다, 그냥. 아, 자, 총 몇 마리야? 한 10마리 가까이 잡은 것 같은데요? 조심히 다녀야지. 야, 자, 하나, 둘, 셋, 넷. 지금 4마리, 망에 3마리, 총 7마리. 자, 7마리. 뜰채가 있으면 됩니다. 맨손으로 잡고 뜰채로 잡고 넣으면 나옵니다, 넣으면 나. 아, 어디 한번 보자. 자, 숭어야, 또 어딨니? 얘들아, 어딨니? 어딨니, 어딨니? 아, 이제 지금 물 들어오고 있습니다. 물 들어오고 있어서 애들도 아마 같이 들어올 건데, 아, 몇 마리는 빠져나갔고요. 그래도 7마리는 잡았습니다. 이야, 5분도 안 돼서 3분 만에. 아, 5분 됐나요? 이야, 대박이다. 일단 저기 한번 보자. 여기 한번 더 붙여보겠습니다. 야, 애들이 배를 깜짝이야, 배를 까냐. 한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일단. 야, 너희들 대박이다. 어? 한 마리 어디 갔지? 이거 두 마리인데 고양이가 물고 갔구나. 고양이가 <laughs> 넣는 거를 가져갔어요. 야, 이놈의 고양이 새끼. 고양이가 물고 갔어요. 아, 먹고 갔네. 야, 고양이가 먹고 갔어요. 꼬랑지만 남겨놓고. 야, 그럼 6마리인가요? 6마리 줄었습니다.
그래, 고양이도 나눠 먹자. 야야야야야, 야, 너희들 왜 그래? 야야, 팔딱팔딱 뛰냐? 야, 너도 일로 와봐. 얘네들이 눈이 부셔가지고요, 눈이 이렇게 엄청 크잖아요. 왕눈깔이, 왕눈깔. 얘네가 눈 부셔서 얘네가 기절을 합니다. 그냥 뜰채로 갖다만 대면은 그냥 잡힙니다. 잡혀. 야, 너도 들어가. 아, 들어가, 들어가. 그리고 너도 일로 와. 너도 일로 와라. 야, 그냥 랜턴으로 그냥 비치니까는 애들이 그냥 사정없이 그냥 눈 부셔가지고요, 심봉사 돼버렸습니다. 그냥 숭어가 심봉사 된 우리 숭어님들. 야, 내가 오늘 진짜 너희 때문에 오늘 투혼했다, 투혼했다. 불사질렀다 그냥. 야, 다쳤는데도 불구하고 너희를 잡겠다고 야 열심히 이렇게 하고 있다. 일단 멀쩡히 거기 들어가 있어라. 야, 그냥 랜턴만 비췄을 뿐인데 숭어가 <laughs> 그냥 올라와 주네. 그냥 올라와 줍니다. 눈이 부셔서 애들이 기절을 합니다. 그냥 눈이 커서 애들이 기절을 해요. 눈 부셔서. 야, 후딱 한 7마리 잡았는데 한 마리는 고양이가 물고 왔습니다. 그래도 고양이한테 한 마리 양보를 했고요. 아, 이제 날이 밝았기 때문에 이제 그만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야, 고기가 그냥 <laughs> 거의 5분 만에 후딱 잡았습니다. 와, 사이즈가 엄청나다. 그냥. 또 있나? 오늘 숭어 찌낚시 하려고 미끼도 사왔는데 이거 가크를 이거 반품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그러니까 하나 4,000원인데 얘 필요 없어요. <laughs> 참. 그리고 아, 이 찌도 사오고 얘도 필요 없어 이제 앞으로. 자, 이만 철수하겠습니다. 자, 우리 많이 안 먹었구나.
이제 산골로 가져가서 맛있는 숭어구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고생했습니다. 자, 이제 산골남자 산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라이!